안녕하세요. 농부의 딸입니다. 와, 이건 인삼 닮은 어, 고구마예요. <laughs> 물론 음, 어쨌든 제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바로 이런 얘기인데요. 이 굼뱅이가, 두더지가 어, 이렇게 작은 애들도 네, 파먹습니다. 왜냐면 맛이 있으니까요. <laughs> 바로 제가 심은 고구마가 바로 꿀고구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먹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네, 전부 다 네, 이렇게 많이 파먹었죠. 여기 보시면 이건 더 심각하게 파먹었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어, 농부들이 이만큼 네, 벌레들과의 전쟁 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공중에서는 새들과의 전쟁을 하고 있죠. 아, 제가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어, 이런 걸 이제 알게 되니까요. 진짜 농부님들 너무너무 존경스럽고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걸 우리는 투덜투덜 하면서 모양이 왜 이렇게 생겼어? 아, 정말 기가 막히네. 아니, 이런 걸 팔아? 아, 정말 농사를 지으려면 똑바로 지을 것이지 말이야. 그러면서 아주 아, 정말 비난 아닌 비난을 쏟아부은 거를 네, 저희는 듣고 자랐습니다. 그런데 아, 제가 농부의 딸이지만 이렇게까지는 어, 벌레 먹는 줄 몰랐어요. 고구마가 이렇게 땅속에서 이렇게 괴롭힘을 당하는 걸 몰랐습니다. 네, 앞으로는 좀 더 유기농 채소 길러먹는 재미 정말 많이 느끼기 위해서 제가 어, 좀 더 노력해야 되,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